이제 치질 수술 받으러 온 기쁨병원이에요. 강윤식 원장님 제가 잘 아는 분인데 믿고 맡길 수 있는 분이라 이제 들어가서 접수하고 수술 받습니다. 제가 몸소 수술을 경험해보고 진짜 많이 아픈지 여러분께 솔직하게 알려드리고, 또 수술 전후에 필요한 여러 가지 그 의학적인 지식 같은 것도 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뭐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잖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걸릴 수 있는 거고, 뭐 거기가 특별하게 더럽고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편견을 버리고 이제 저와 함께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갈게요.
오늘 수술하기 전에 어제 막 준비해야 될 것들 좀 있었나요?
어제 제가 좀 어설프게 찍긴 했는데, 안녕하세요, 홍혜걸입니다. 오늘은 수술 하루 전날이니까 관장을 해야 합니다. 장을 비워야죠. 깨끗하게 비울수록 아무래도 수술하는 의사도 시야가 편하고 또 상처 부위 오염도 적게 되기 때문에 장 정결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선보일 장 정결 방식은 전통적인 장을 비우는 방법보다 훨씬 간편합니다. 새로 특허를 받은 원프렙이라는 제제를 사용할 건데요. 이 방식은 물을 1리터 남짓 마시면 되고요. 시간도 1시간이면 된다고 합니다. 지금이 밤 9시인데요. 앞으로 이 방법으로 제 장 안에 있는 변과 음식물 찌꺼기를 비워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원프렙이라는 제제입니다. 짧은 시간 또 물을 많이 마시지 않도록 고안된 방법인데 제가 보기에 상당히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이 컵에 눈금 부위까지 물을 채우면 됩니다. 그러면 부피로는 230cc 정도 오죠. 요거는 이제 맛을 위한 비타민C입니다. 요거를 이렇게 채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냥 생수를, 차가운 생수를 딱 230cc가 될 때까지 넣으면 되는 거죠. 그렇게 이렇게 흔들면 되죠. 잘 안 흔들어지는데, 흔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얀 색깔의 액체가 완성이 되고요. 요 장 정결제를 두 차례에 걸쳐서 1시간 간격으로 두 번 마시고요. 중간에 똑같은 부피의 물을 4번 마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총 1시간 동안에 6차례에 걸쳐서 두 번에 걸친 장 정결제, 그리고 4번에 걸친 생수를 230cc씩 마시면 되는 거죠. 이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맛은 역겹지 않고 오히려 레몬 냄새가 나고 아주 싱그럽네요. 괜찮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자 하는 메시지는 대장 내시경이 되었건 치질 수술이 되었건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장을 비우는 과정이 굉장히 고통스럽다, 번거롭다, 라는 게 아닐 수 있다는 걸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은 거죠. 일반 카페에서 레몬차 마시는 것하고 똑같습니다. 여기 제가 이 수저를 준비를 못 해갖고 조금 남았네요. 그래도 의학은 정확해야 하니까 여기 조금 남은 알갱이를, 네, 찬물인데도 비교적 잘 녹는 편입니다. 마저 다 마시겠습니다. 다행히 잠도 아주 잘 잘 수 있었고 컨디션이 좋습니다. 마취가 아주 중요해요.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척추 마취가 있고, 그렇게 이제 이 척추 사이에 바늘을 꽂아갖고 마취제를 넣어서 하반신을 다 마비시키는 거야. 이거가 이제 보편적으로 많이 쓰이는데, 이거는 장점은 마취는 강력한데, 근데 문제는 이게 이제 수술한 다음에 계속 누워 있어야 되고, 한 반나절 가까이 누워 있어야만 뇌척수액으로 뇌로 안 흘러 들어가니까 꼼짝 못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리를 못 움직여요. 운동신경도 마비가 되니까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니까, 그리고 이 방광도 이렇게 수축이 잘 안 되니까 오줌이 마려워도 오줌을 못 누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방광에 오줌이 찼는데 배가 터질 것 같으니까 폴리를 꽂아야 되는 경우가 있어. 요도관을. 그럼 굉장히 아프잖아. 그래서 사실은 국소마취를 추천해요. 오늘은 그 방식으로. 어서 오셨다.
여기 계시나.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뭘 죄송해요.
어떤 빨리 와서 치료받았어야 하는데 그냥 편하게 해주세요.
아니, 아니, 별 말씀이요. 아, 그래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저는 아주 즐겁게 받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환자를 위해서는 국소 마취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척추 마취가 아니고 딱 그 부분만 주사를 놔서 마취시키는 거지. 근데 요거는 단점이 이제 마취가 잘못되면 환자가 좀 아플 수가 있고 빨리 깰 수가 있고, 그러면 환자는 어떤 장점이 있냐면 막 다닐 수가 있잖아요. 다리 마비가 안 되니까. 그리고 폴리를 꽂거나 뭐 배뇨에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오래도록 누워 있지 않아도 되고, 그건 엄청나게 삶의 질에 큰 차이가 있거든. 오늘 여기 강윤식 원장님은 철학이 국소 마취를 하신대요. 그래서 이제 그분을 믿고 해야지. 네.
피가 난다 그러셨어요?
피가 배변 시에만 살짝 묻어나오고요.
어,
평상시에 팬티에 나오고 이런 건 아니고요.
예.
저는 제일 괴로운 게 아픈 거거든요.
아픈 거. 그러니까 아플 때가 어떨 때가 아프신 거예요?
껐다 껐다. 역시 이제 무리하거나 많이 걷거나 뭐 방송하거나 좌욕을 하면 일시적으로 좋아지는데 또 나빠지고, 먹는 약이나 바르는 건 정말 전혀 효과가 없고요.
예. 예.
<laughs> 어떻게 이렇게
<laughs> 아픈 날짜를 다 합치시면은 한 달에.
한 달에 그 거의 한 80% 되죠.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그때 가서 진찰을 좀 해볼 테니까.
네. 이거 찍지 마.
네.
네.
<laughs>
아이고. 여기 아프죠, 여기. 여기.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fissure가 심하시다.
아, 피시.
Hemorrhoid.
아, 그래요?
Hemorrhoid fissure가 심. 그러니까 아프시죠. 알겠어요.
예, 아이,
<laughs>
감사합니다.
생각했던 거랑 다른.
네, 많이 심하시다네요. 네. 치열인가요? 그럼 선생님, 치핵과 치열이 같이.
그러니까 치핵하고 치열하고 같이 있는 거예요.
아,
오히려 치열 페인은 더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좋아져요.
네.
잘 됐네. <laughs> 잘 됐다 보니까 좀 이상하다.
아, 예, 예.
아니, 그거는 그냥 간단해요. 탁 끊어주면 돼요.
아, 끊어줘요.
이게 이렇게 파이브, 저 고무줄 괄약근이 이렇게 이제 신축성을 갖고 있거든요.
네. 네.
변 나올 때 이렇게 늘어나줘야 되는데 이게 이제 자꾸 상처 나다 보면 이 내괄약근이 이제 상처에 노출이 되면 fibrosis가 돼요.
네. 예.
섬유화돼 갖고 딱딱 굳어버려요.
아, 딱딱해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늘어나주지 못하는 거야. 실처럼 오그라들면서.
네.
그러니까 이게 통과하면서 계속 찢어지니까 요거만 탁 끊어주면은
탁 끊어주는. 야, 지금.
원래 fissure는 저는 저 2, 3분도 안 걸렸어요.
네. 아, 2, 3분도. 광명을 찾았습니다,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미리 광명 찾았다 그러면 안 되는데 하고 나서 해야 되는데.
아, 제가 진작 찾아뵀었는데, 아, 미룬다고 그러고.
예.
선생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따 뵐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검사 이제 다 끝났고요. 엑스레이하고 피검사, 소변검사 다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링거 주사 맞고 지금 호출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아프지 마십시오. 아프면 아무리 잘생기고 돈 많고 권력이 있고 어쩌고저쩌고 해도 결국은 수술대 위에 이렇게 발가벗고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바늘로 찌르면 다 똑같이 아픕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안 아파야 됩니다. 갑자기 이상한 생각이 떠오르네요. 옛날에 그 독재자 카다피, 리비아의 카다피라는 독재자가 권좌에서 있다가 쫓겨나잖아요. 마을에 숨어 있다가 이제 반란군에게 생포가 되는데 어떻게 죽었는 줄 아세요? 모르지. 그 얘기 못 들었지. 그 마을 사람들이 이제 화가 나니까 이 독재자를 생포해갖고 칼로 이 항문을 찌른 거야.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수치스럽게 죽인 거지. 근데 항문이라는 게 굉장히 예민하고 신경총이 몰려있는 부위라 아프거든요. 아무튼 네, 수술 잘 받겠습니다. 뭐야?
다녀오세요.
갔다 올게요. 안녕.
네.
수면 깨시긴 하셔서 주사 좀 드릴게요.
네.
아큐판이라는 진통제하고 페치딘 주사랑 요 약 들어가시면 좀 속이 울렁거릴 수 있어서 멘톨 주사 안정하는 약 같이 섞여 들어가요.
네. 제가 혹시 막 방송이란다. 수술할 때 막 날뛰지 않을까요? 막 험한 말하고.
그러진 않으셨고 저희가 이제 수면 마취하고 국소 마취 하는데 아무래도 국소 마취 바늘이 조금 있다 보니까 그때 좀 움직이시긴 하셨어요. 근데 많이 심하게 그렇게 하진 않으셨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사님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지금은 약간 몽롱하고 지금은 안 아파. 근데 안 아픈 이유가 마약성 진통제가 지금 들어가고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주사 정맥 이제 들어가면 완전히 거꾸로 누워요. 거꾸로 등 쪽으로. 그리고 엉덩이 쪽에 그 테이프를 붙여갖고 잡아당기더라고. 그러면 이제 항문이 노출이 되고, 그 다음에 선생님 오시고, 그 다음에 미다졸람 이제 들어갑니다 하고 이따가 딱 눈 떠보니까 지금 여긴데, 자다 온 거예요.
그래도 척추 마취가 아니니까 이렇게 다리를 움직일 수가 있잖아.
어,
그리고 뭐 방광에도 문제가 없으니까 오줌도 눌 수 있고, 그리고 좀 있으면 바로 금식이 풀리고 밥도 먹을 수가 있고.
10분 정도 지나셨으니까 한 5분 정도만 좀 더 지켜볼게요.
음,
네, 아니 근데 이제 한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간호사님.
네, 네, 말씀하세요.
간호사님이 제 수술하시는데 옆에 있었죠.
예, 네.
근데 좀 창피하단 말이에요.
아, 네.
아니 근데 예를 들면 미다졸람을 빵 놓은 다음에 잘 때 바지를 벗기면 좀 덜 창피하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 네. 그 수면약을 많이 쓸 수는 없으니까 일단 준비할 때는 예, 약을 최소화하느라고 <laughs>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그렇구나. 예. 네. 그러니까 안 아파야 돼. 생각을 해봐. 이해가 되지.
네네.
딱 눕히고 바지를 벗기고 내 의식이 있을 때.
음,
근데 잘 때는 그거를 수면 유도제이기 때문에 잠만 오지 진통 그 마취 효과가 없어.
아, 네.
찌르면 여전히 아픈 거야. 그래서 엎드려서 내 팔다리를 다 묶어놓은 거야.
아,
뭐 내가 뭐 한 30분밖에 안 걸린 것 같은데.
그쵸. 한 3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요, 제가 이렇게 멀쩡해요. 예. 뭐 이렇게 다 움직일 수도 있고. 지금 이 마약 진통제가 일로 들어가는 거야.
어,
이 시계 모양으로.
음,
응? 그래서 한 시간마다 조금씩 들어가는데 내가 만약에 더 아프면 이 버튼을 누르면 더 많이 들어가는 거야.
음,
그래서 이거를 한 2, 3일 차고 있는 동안 이 꿰맨 부위 통증을 참는 거지.
음,
그러니까 오히려 그때는 안 아파.
음.
문제는 이걸 뗀 다음에 이제 아픈 거죠. 아무튼 수술 직후에는 마취 때문에 안 아픕니다. 잘 계세요. 안녕.
첫째 날인데 어떠세요?
와, 너무 좋아요. 왜 수술을 안 했는지 너무 후회가 돼요. 이 시간대 항상 이렇게 뒤가 묵직하고 괴로웠는데 정말 드라마틱하게 좋아졌단 말이에요. 막 일어설 수도 있고 왔다 갔다 뭐 뛸 수도 있고 앉을 수도 있고, 이거 믿어지세요?
오,
하루 만에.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1년 전에 수술하라 수술하라 했는데 제가 계속 미뤄왔거든요. 근데 집사람 말을 빨리 안 들은 게 정말 후회되네요. 정말 수술 잘한 것 같아요.
통증은 하나도 없으세요?
아니, 그러니까 하나도 없진 않은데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해요.
음.
인터넷 같은 데 보면 치질 수술은 굉장히 아프다, 재발도 잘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아닙니다. 그러니까 수술을 깔끔하게 잘하고 적절하게 통증 관리를 하면 보시는 것처럼 정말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진통제가 그 페치딘이라고 마약 진통제예요. 일반적으로 알려진 몰핀보다 5분의 1 정도의 약한 마약인데 이거를 별로 누른 적이 없어요.
오.
어제 한 두세 번 누르고 오늘은 한 번도 안 눌렀어요. 그래서 지금 이 정도로 괜찮다고 하는 것은 요 진통제를 끊어도 충분히 먹는 소염제만으로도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집에 가면 아무래도 좀 폐가 되잖아요. 뭐 냄새나고 관장해야 되고 씻으러 가야 되고 피나 변이 막 여기저기 묻고 하니까. 그래서 병원에서 제대로 다 치료하고 퇴원하려고 했는데 지금 그럴 이유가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뭐 운전도 할 수 있고 앉아서 컴퓨터 일도 가능할 것 같고 다 돼요. 그래서 집에 그냥 하루 만에 바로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우리 겨울이가 나를 그렇게 찾는데요. 어제 하루 딱 헤어졌는데 내가 그 녀석을 늘 껴안고 자거든요, 침대에서. 근데 생전 처음 이렇게 헤어진 거야. 그러니까 어제 집사람 얘기 들어보니까 밤에도 계속 현관에 나가서 나를 기다리고 막 너무 애틋하다는 거예요.
아이고.
그래갖고 지금이라도 빨리 달려가서 겨울이를 좀 안아주고 싶어요.
그럼 어젯밤에 뭐 특이사항 같은 건 딱히 없으셨나요?
코로나가 요새 유행이니까 그래서 집사람 또 천식도 있고 코로나 걸리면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아예 면회를 오지 못하게 했어요. 나 혼자 편하게 있을 테니까 당신은 마음 편하게 집에 그냥 잘 있으라라고 얘기했는데, 그래갖고 내가 이렇게 카톡까지 보냈거든요. 통통아 잘 다녀올게. 코로나 아주 심각하니 절대 병원 오면 안 돼요. 꼭 부탁할게요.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집사람이 잘 받고 와요. 오후에 필요한 약과 간식들 보낼게요. 뭐 이러고 했는데, 어휴, 어젯밤에 딱 찾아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사실 그때 좀 가슴이 좀 뭉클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러니까 사람이 역시 이성하고 감정은 좀 별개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좀 안아주고, 그리고 아무래도 어제는 조금 아팠는데 집사람이 오니까 훨씬 좀 덜 아프더라고요.
음. 오.
고맙다 에스더. 점수 땄어요, 당신 나한테. 그래서 여러분들 가운데도 괜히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이 항문을 내놓는다는 게 의사 앞에 창피하긴 한데 그러다가 제 꼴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기억나는 거 하나가 이 병원에 처음 왔을 때 노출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옆에 그 간호사분이 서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래갖고 제가 얼마나 당황스러워요. 여자분이 있고 한데 이 바지를 벗다가 너무 창피해서 벌떡 일어나느라고 이 천장에 머리를 꽉 부딪히고 아무튼 별 에피소드가 다 있었어요. 근데 그러지 말란 얘기죠. 왜냐하면 이 병원에 일하는 분들은 의사든 간호사든 직업적으로 늘 그런 분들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신경도 안 쓰는데 괜히 당사자만 창피해하고 그럴 이유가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아프면 괴롭습니다. 대통령 뭐 아니라 뭐 누구라도 재벌 누구라도 주사바늘 똑같이 아프고 수술장에 가면 다 옷을 벗어야 돼요. 이거 내가 오지 말라 그랬거든.
네. 네.
근데 집사람이 왔어. 아무튼 어제 와서 그 기분 좋더라.
오, 오셨어요?
아무튼 오지 말라는데 오니까.